안녕하세요, 클락맨 분석가 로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클락맨을 분석하게 되었는데요. 기다려준 구독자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미안하고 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는 절대 클락맨 분석을 단 한 편도 스킵하지 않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보러 가볼까요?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Let's go! 우와, 여러분 진짜 완전 한 편의 영화인데요? 우와, 근데 잠깐만, 느낌이 이상한데. 잠깐만, 이거는 거의 toilet들한테 쫓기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어떻게 탈출해야 돼. 오, 탈출한다. 오, 낙하산까지 있는데요? 우와, 대공포도 있어. 와, 미쳤다. 대박. 와, 로켓도 주네요. 오, 와, 쓰러진 드릴맨이 보여요, 여러분. 빨리 이동시키네요. 안전한 곳. 왜 카메라맨들 왜 쓰러지지? 그냥 픽픽하고 쓰러졌는데요? 우와! 아, 저 미니건 때문에 쓰러졌나 보다. 근데 방금 여러분, 오른쪽에 불빛이 보입니다. 초록색 불빛. 그리고 무슨 toilet이, 와! 와! <laughs> 빠빠! 우스꽝스러운 삐에로 같은데요? 아, 너도 진짜 눈치가 없구나. 아, 눈치가 없는데. 와! 와, 어때? 저 농기구 그거 아니야? 트랙터용. 아! 도망쳐야 돼! 아! 잠깐만, 큰일 났네. 얘 이제 가겠는데요? 누가 도와줘, 제발. 우와! 우리의 타카메 등장! 타타타타타타카메 유후! 와! 어? 안 죽었어요, 여러분. 와. 우와, 새로운 무기도 있는데? 와, 폭발해버렸습니다. 깜짝 놀랐는데. 우와, 저건 뭐야? 근데 저건 누가 봐도 우리가 아는 그거 같은데. 무슨 이야기를 하더니 가버렸어요. 그리고 우리만 남았는데요, 여러분. 뭐야, 왜 화면이 전환이 돼? 맨? 아, 새로운 캐릭터 등장하나봐요. 연필? 저번에도 연필이 보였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제가 영상을 보긴 하거든요. 아, 시간이 없어서 아파가지고 분석을 못했지만. 우와, 박사 토일렛 등장. 잠깐만, 너는 삐에로? 우와, 여러분, 얘는요 제가 알아요. 페니와이즈. 네? 그 공포 영화에 나오는 페니와이즈예요. 정말 어마무시하게 무서운 캐릭터거든요. 와, 와, 미쳤어 미쳤어. 뭐야 뭐야. 지금 당황한 듯한 느낌인데 어? 가버렸는데요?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요 여러분. 그럼 빨리 한번 분석과 Easter egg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우선 카메라맨들이 공중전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처음에는 toilet들을 쫓아가는 줄 알았지만 오히려 toilet들에게 쫓기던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카메라 헬기 안에서 총으로 쏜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쪽을 보면 하늘을 나는 다른 카메라 헬기도 보이는데요. 이 헬기는 toilet들에게 요격을 당합니다. 이런 걸로 봐도 toilet을 쫓는 게 아니라 쫓기는 걸로 볼 수 있죠. 다음은 TV 화면에서 메시지가 떴는데요. 드릴맨 need backup. 그러니까 한글로 번역을 해보자면 드릴맨에게 지원이 필요하다 이런 뜻인데요. 그러면 사실 카메라 헬기들은 드릴맨을 지원하러 가는 도중에 toilet들에게 기습 공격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카메라맨 등에도 낙하산처럼 보이는 백팩을 장착했습니다. 언제든지 뛰어내릴 수 있는 걸로 보이네요. 아마도 이들은 특수훈련을 받았거나 특전사 같은 포지션이 아닐까 싶네요. 다음은 미사일 toilet의 공격을 받습니다. 카메라 헬기가 떨어지려고 하니까 낙하하는 카메라맨들, 그리고 카메라맨들이 기지에서 toilet들에게 포위당한 상태로 방어를 하고 있네요. 왼쪽에는 불을 뿜는 toilet이 공격을 하고 있고요. 카메라맨 둘이 레이저를 쏘고 대공포 머신 건 같은 걸로 싸우고 있습니다. 완전 한편의 전쟁을 다룬 것 같아요. 다음은 클락맨들의 비행기가 보입니다. 아마도 여기에 클락맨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이들이 타이탄 드릴맨을 도우려고 온 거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 기지는 확실히 드릴맨들의 기지네요. 여기 간판에 드릴맨 베이스라고 써있는 걸 보면 말이죠. 다음 장면에서 갑자기 쓰러지는 카메라맨들이 보입니다. 왜 쓰러졌나 했더니 다음 장면에 의문이 풀렸습니다. 머신 건을 장착한 toilet이 보이는데요. 아마도 이 toilet의 공격으로 카메라맨들이 쓰러진 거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처음으로 원작처럼 초록색 불빛이 나옵니다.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유지한 것으로 보면 곧 둠스튜디오 캐릭터가 등장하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은 검은 연기와 함께 등장한 못생긴 삐에로 toilet, 그리고 카메라맨 한 명이 박수를 칩니다. 어이없어하는 다른 카메라맨들도 보이는데요. 이 카메라맨은 약간 로이? <clears throat> 다음 장면을 보죠. 삐에로 toilet 옆으로 기계가 등장을 합니다. 이건 꼭 농작물 트랙터 느낌이 강한데요. 논밭에서 작업용으로 쓰는 장비를 삐에로 toilet에게 장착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등에 있는 폭죽들은 그냥 폭죽이더라고요. 저는 좀 더 굉장히 파괴력이 있는 미사일 같은 느낌일 줄 알았는데 그냥 폭죽이었어요. <clears throat> 다음은 엄청난 속도로 다 부셔버리는 삐에로 toilet인데요. 그런데 갑자기 타이탄 카메라맨이 등장했습니다. 유후! 여러분, 타카맨 왼팔을 자세히 보면 엄청난 무기를 장착한 것 같아요. 아마도 레이저포 아닐까 싶은데요. 기존에 있던 거에서 양쪽에 추가로 붙여서 업그레이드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장면은 양쪽 어깨에 있는 머신 건으로 공격을 합니다. 하지만 큰 타격을 주지 못하는 모습인데요. 피부가 고무라서 그런 걸까요? 아무튼 타카맨이 이상한지 바로 다음 공격을 합니다. 새로운 레이저포로 입에다가 넣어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쏘는데요. 로이의 1프레임! 약간 보라색과 핑크색 사이의 색상으로 보이는 레이저 불빛을 쏘는데요. 색상은 굉장히 멋있네요. 근데 입 안에다 쏜 거라서 나중에 레이저포 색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왜냐면 입 안에서 빛이 반사돼서 저런 색으로 나온 것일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파괴력이 엄청나다는 거죠. 한 방에 폭발시켜버립니다. 역시 이번 무기는 엄청난 데미지를 주는 무기인 것으로 확인해주는 장면이네요. 그리고 보라색 천에 쌓인 걸 어디론가 가져가는 모습인데요. 여러분, 저건 딱 봐도 타이탄 드릴맨의 드릴 아닐까 싶은데요. 그리고 하얀색 가운을 입은 인물이 있습니다. 이 인물은 아마도 드릴맨 박사가 아닐까 싶네요. 카메라맨 박사, TV맨 박사도 있으니 드릴맨 박사가 있는 것도 이상하지 않죠? 그리고 로이의 내피셜! 보통 수리를 하거나 그럴 때 건물 안에서 하는데 이 장면은 꼭 지하로 내려가는 듯한 모습입니다. 아마도 지하에서 타이탄 드릴맨이 업그레이드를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빨리 타이탄 드릴맨이 돌아왔으면 좋겠네요. 왜냐면 타이탄 드릴맨이 제일 똑똑하거든요. 그러니까 전투를 할 때마다 타이탄 드릴맨은 조금 뭐랄까 안정감이 있다? 근데 타카맨 같았으면 가끔씩 함정에 잘 빠져. <coughs> 다음 장면은 타카맨이 메시지를 받고 어디론가 떠납니다. 그리고 다음 장면은 넘어가는데요. 의문의 모자와 함께 연필통, 주변 인형들이 널브러져 있습니다. 거기다 필통에는 맨? 이라고 써있거든요. 아마도 카메라맨들을 뜻하는 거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여러분, 엄청난 Easter egg를 찾았습니다. 뒤에 TRAI 혹은 TAAI라고 보이는데요. 아마도 TAA보다는 TRAI라고 이게 더 맞는 것 같습니다. 그 뒤에 글자는 안 보이지만 TRAI에 N만 붙이면 train이거든요. 기차라는 뜻입니다. 글자 주변을 보면 꼭 에버랜드에 있는 롤러코스터 같죠? 하지만 해외에서도 영어로 롤러코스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train은 아니죠. 그렇다면 단 하나밖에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바로 트레일러. 영화나 게임 예고편을 트레일러라고 하죠. 아마도 이 Easter egg는 트레일러가 아닐까 싶네요. 그래서 죽은 삐에로 장면에서 완전히 다른 장면으로 넘어간 걸로 봤을 때 여기서부터는 다음 편을 예고하는 예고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와 같은 생각이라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 장면은 페니와이즈가 등장을 하는데요. 페니와이즈가 누구냐면 그것이라는 영화의 괴물로 등장하는 캐릭터인데요. 해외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공포 영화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보면 정말 별 볼 일 없는 한 번 나왔다 사라지는 역할로 보일 수도 있죠. 하지만 여러분, 영화 속 캐릭터의 힘을 그대로 가져왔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이 캐릭터는 대상이 가장 두려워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서 공격을 합니다. 또는 정신지배나 환각 유발, 현실을 조작하는 등 다양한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처럼 모든 걸 따라했다면 엄청나게 강한 캐릭터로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카메라맨들이 좋아하는 TV 우먼인 척 변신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엄청난 함정을 팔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은 삐에로 toilet 집단이 없을 게 거의 없습니다. 일반 toilet, mutant toilet으로 보이는 toilet, spider toilet, 그리고 하늘을 나는 toilet까지. 이 정도면 그냥 하나의 군단이라고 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다음 장면은 박사 toilet이 보다가 쓱 하고 떠나버립니다. 뭔가 친하거나 동료애라고 보기 조금 어려운 부분인데요. 그래서 전에 삐에로를 생각해보면 등장할 때 toilet들이 옆으로 빠집니다. 아예 도망가듯이 빠지더라고요. 이건 삐에로 toilet이 같은 toilet들도 무차별적으로 죽이는 걸 뜻하지 않나 싶은데요. 그렇지 않고서야 옆으로만 빠져도 되는데 굳이 한 명도 안 보일 정도로 후퇴를 하는 건 말이 안 되죠. 로이님, 그걸 어떻게 알아요? 네, 정면을 보면 삐에로 toilet 뒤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옆을 보면 되는데 여기서는 볼 수 없죠. 카메라맨이 다음 장면을 보면 볼 수 있습니다. 카메라맨이 박수를 치는 장면을 보면은요, 주변에 toilet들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런 걸로 봤을 때 기존에 있던 toilet들은 삐에로 toilet들을 무서워하거나 거리를 두는 걸로 보이는데요. 아마도 이런 걸 보면 박사 toilet도 별로 친하진 않아 보입니다. 꼭 카메라맨들이 TV맨을 무서워하는 거 같은 느낌이거든요. 이런 건 아마 오마주한 거 아닐까 싶네요. 저와 같은 생각이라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제가 14편 이후 못 올렸잖아요. 그래서 아주 재미난 컨텐츠로 보려고 합니다. 바로 아유리티맥스 유튜버님이 체력바를 만드셨더라고요. 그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진짜 let's go! 오, 14편부터 보도록 할게요. 와, 거의 뭐 두더지인데? 부서졌어요. 실화냐? 우와, 잠깐만. 오, 수리해주는 것 같은데요? 와, 멋지다. 약간 팀워크 장난이 아니야. 오, 자급자족이 되겠는데요? 자기들끼리 알아서 수리를 하니까. 우와, 와, 위로 올라갔어요. 여러분, 다 같이 한번 올라가서 보도록 할까요? 우와, 지금 싸우고 난리 났어요. 어떡해. 와, 와, 타이탄 드릴맨 나이스. 아! 지금 방망이로 뚝 맞은 거 실화야? 아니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창으로 찍었어. 나이스 카메라. 잘 가. 우와, 대박. 오, 우와, 여러분, 퀄리티, 우와, 진짜 한편의 전쟁이잖아. 아, 나이스, 잡아버렸고요. 저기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스키비디 베이스? 내가 지금 잘못 봤나? 아, 너무 빨리 지나가서. 와, 와, 저 뭐야? 쟤는 그 toilet이잖아요, 여러분. 오, 살려줘, 살려줘, 제발. 도망갔어요. 어디로 간 거야, 걔? 자동차 안에 여러분 없어졌어요. 우와, 지금 체력바들이 지금 쑥쑥 줄어들고 있는데? 우와, 잠깐만. 저 위에, 아, 스피커맨이었나봐요, 여러분. 체력바가 스피커맨이 사망했어요. 뭐야. 우와, 무슨 막 난리 났는데? 여기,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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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우와, 쌍끄럽봉맨이 얼려버렸네요, 여러분. 대박. 잠깐만, 저런 기술도 있는 거야? 여기 들어왔다. 와, 근데 니들 여기서 숨으면 어떡해? 같이 싸워줘야지. 저 왜 틀리가 보이냐? 와, 전기 충격기. 와우, 여러분. 와, 클락맨 엘리트가 도와줬어요. 최고. 어? 뭐야? 스키비디. 여러분, 비밀이, 시크릿이 여기 담겨. 아! 말도 안 돼. 왜 죽이는 거야? 아! 이러면서 마무리가 되는데요. 사실 저 이거 뭐가 있는지 알고 있어요. 바로 쇼츠에서 공개가 됐거든요. 여러분 쇼츠에 들어가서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gasps> 그리고 쏘리라고 되어 있는데요. 와, 아이소 토일렛 유튜버님이 쏘리라고 하네요. 미안해. 미안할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laughs> 자, 그럼 바로 다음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와, 14편. 14편은 제가 분석을 했으니까 조금 디테일하게 볼 건 없네요. 야, 이거 폭력이야. 한 명 다구리 하는 거. 아, 진짜. 너 뭐 하려고? 너는 뭐 하려고? 아무것도 안 하네요. 에이, 안돼, 안돼. Glitch. 이건 함정이라는 거잖아요. 빨리 도망가야 되거든요. 근데 도망가지 않고 왜 멀쩡하게 가만히 있는 건데? 아, 여러분, 제트팩이 고장난 건 아니고 연료가 떨어진 것 같아요. 근데 또 하필 이때 키신 아스트로 토일렛이 등장을 했거든요. 저 솔직히 너무 너무 무서워요. 이거 너무 무서워. 아! 얘는 헤드셋을 껴서 다행이지. 내가 더 목소리가 커 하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둘이 누가 더 시끄러운지 대결하는 것 같아. 오, 타이카맨 역시 멋있어요. 와, 또 뺏겨버렸죠. 아, 잡아버리는 센스 나이스. 오, 와, 혓바닥 뽑아버렸어. 나이스. 그럼 때릴 때마다, 와, 보셨나요 여러분? 체력바? 우와, 체력바 보세요. 우와, 무섭다. <laughs> 아, 좀 솔직히 저와 같은 생각이라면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렇게 맞으면 좀 불쌍해요. <laughs> 그리고 나서 괜찮아 괜찮아, 진정하라고 친구. 하이파이브. 오, 이렇게 하고 나타났는데 눈치 없는 우리 타이탄 드릴맨.
멀뚱멀뚱 가버립니다. 약간 친절하지 않아. 야, 같이 대화 좀 하면서 가라고. 아, 빨리 트랩이니까 도망가라고 하는데 여러분 왜 안 도망갈까요? 아, 오, 데리고 갔습니다. 근데 좀 문제가 있어요. 왜 타이탄 드릴맨은 안 데려갔을까? 싫대요. 그러니까 아마 이때부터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박사 토일렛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역으로 함정에 빠뜨리려고 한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파란색 카메라맨 불쌍하다. <laughs> 얘 오히려 타이탄 드릴맨한테 죽는 거잖아. 오. 근데 이거 진짜 솔직하게 말했어요, 여러분. 진짜 멋지긴 했죠? 오. 그러자마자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잡아버리는, 와, 솔직하게 말해서 참 타이탄 드릴맨은 똑똑하긴 합니다, 여러분. 저 개인적으로는 타이탄 드릴맨의 굉장히 팬인데 바로 음파 공격. 진짜 박사 토일렛은 약점 분석 하나는 타고난 것 같기도 해요. 와, 고릴라 변신. 와, 달려가. <laughs> 여러분 솔직하게 말해서 저는 멋진 스킬이나 이런 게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단순하게 들이받는 거 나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우와, 무섭긴 하다 진짜 찐으로. 우와, 용암 토일렛까지 등장을 했고요. 여기서 여러분 엄청난 반전. 뚝 뺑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올라갈 시간이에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도망갑니다. <laughs> 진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제일 불쌍한 애는 그 용암 토일렛하고 지금 이 화면 시점 보여주는 애, 얘가 제일 불쌍합니다. 같은 편한테 죽었잖아요. 얘는 도망가지도 못해. 순간이동. 끝까지 보여. 아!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요. 아, 너무 슬퍼 이 장면은 조금. 바로 15편. 와, 이 다리에서의 싸움 여러분, 여기가 정말 슬프거든요. 아, 진짜 이런 곳에서 전투를 해야 된다니 너무 위험하잖아. 그리고 여기를 다리를 폭발시킬 수도 있어요, 잘못하면. 근데 누가 폭발시킨다? 아무도 몰라. 토일렛 애들이 할 수도 있고 카메라맨들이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공포감 속에서 싸우는 거야 서로. 와, 솔직히 저라면 도망갔습니다. 무조건 도망이야. 뒤도 안 돌아보고. 오! 역시 머리가 일부 파괴되면 움직이지 못하네요. 좀비는 아니었어. 잡았어, 잡았어. 좋아. 뚜까패. 아, 잠깐만. 아, 죽은 거 아니었어요. 아, 저기요, 좀비세요? 뇌가 사라졌는데 그걸 산다고요? 오오오오, 아무도 안 구해주는 거 실화냐? 도망쳐. 야, 너 혼자 살아남아! 잠깐만요. 좋았어. 나이스. 오. 아하! TV 우먼이 구해줬어요, 여러분. 우후! 최고. 그리고 나서 부상당한 친구도 있었어요, 여러분. 우와, 이렇게 와가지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다들 연락이 안 된다, 연락 두절됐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뒤에서 갑자기 이 장면 볼 때마다 여러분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닥터 스트레인지 느낌 있잖아요. 그 느낌 나지 않나요? 차원을. 그러나 본체가 나올 땐 그 느낌이 전혀 아니었다. 거의 뭐 다른 세계에서 온 사람 같아. 우와. 우와. 저 이거 맨 처음에 라지 클락맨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라지 클락맨이 아니더라고요. 우와. 방출을 막 했어요. 전기 방출. 그리고 사라져버립니다. 근데 사라졌는데도 toilet들이 여러분 안 움직여요. 그리고 쟤 누구야? 하고 물어보면서 마무리가 되거든요. 진짜 저 사람은 과연 누구일지 빨리 정체를 밝혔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좋아요도 한 번씩 <laughs> 눌러주세요. 자, 이제 16편. 이거 진짜 역대급이었다. 진짜 공포영화의 한 편을 보는 듯한. 와, 저 무서워. 빨리 도망쳐! 도망치라고. 저 왼쪽으로 가야지. 오케이, nightmare라고 써져 있었거든요. Nightmare. 아우, 무서운데 nightmare. 도망갔어. 도망간 게 아니라 카메라맨들을 막 잡으려고 그러는 것 같아. 6개의 카메라맨이 있거든요. 근데 다 죽었어요. 안녕, 사요나라. 안 돼! 새로운 캐릭터의 등장. 아하! 바로 타이탄 아니야, 타이탄 아니구나. 드릴 우먼이 등장했어요. 와, 등에 거미 같은 게 이렇게 4개 달렸거든요, 다리가. 우와, 파워도 장난 아니게 셉니다. 그리고 발사까지 하거든요. 이 정도면은 일반 등급의 여성 캐릭터 중에서 top 2 안에 들어가지 않을까요? 제가 볼 때는 TV 우먼 다음으로 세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러분, 저와 같은 생각이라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와우, 따봉! 하트까지. 아, 한국 하트 해주면 좋을 텐데. 손가락 하트. 우와, 눈 충혈됐어요. 오, 저거는 타스맨이 쓰던 장비 아닌가요? 와우.
와우, 한방 컷. 좋아요. 어? 누구야? 이 파마한 아저씨는 누구야?
Bruh, this stupid device.
아저씨 맞겠죠? 네, 아저씨일 거예요.
There we go.
헉! 놀랬어.
All right, y'all, listen to me.
어?
I've come in peace. I don't mean harm.
자기는 평화를 좋아한대요.
Hey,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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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ll.
평화를 원한대.
I was
평화! 평화, 평화, 평화! 이러더니 순간이동을 해버렸습니다. 와우. 근데 체력바가 0이 됐어요. 죽었어요? 안 죽었는데 순간이동했는데 분명히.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다음에도 재미난 컨텐츠 영상이 보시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